자, 어쨌든 그러면서 지금 자, factory one barrack에 factory 올라가고 있고, 자, SCV 한 기는 지금 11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11시 쪽으로 지금. 자, 어쨌든 뭐 그 계속적으로 튕기는 부분은 네, 여러분들 방송 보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드려 죄송하고요. 뭔가 그 one gate에 자, 사이버네틱스 코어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SCV는 11시로 가고 있습니다. marine 한기. 자, one barrack에 one fac. 염보성 선수 신풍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자, 가스 조절하죠. One fac이 바로 더블컴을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인데, 자, probe 한기는 정찰운은 좋습니다. SCV도 마찬가지로 다 보고 있는데 marine 한기가 나와있기, 두 기가 나와있기 때문에 들어가긴 힘들어요. 예. 자, 이러면서 probe를 잡아줍니다. marine 두 기 지금. 그러면서 SCV가 자, 입구 쪽 몰래 들어오는데요. 몰래 들어오는데요. 지금 몰래 들어왔습니다. 물론 지금 이쪽 pylon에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SCV 들어와 있고, 예, 한선수가 압니다. 바로 가요. 바로. 예, 바로 가서 자, 제 SCV를 또 이렇게 그 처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네. 아, 자막 넣어드리겠습니다. 왜 튕기는지 모르겠네, 이유를. 아프리카 자체 내가 그런 건지 아니면 내 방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예. 자, 이러면 지금 dragoon 한 기 또 나오기 시작해요, 지금. Two factory입니다. 이제 two factory고. 자, 어쨌든 그러면서 지금 dragoon 한 기가 지금 자, 한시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로리님께서 여기서 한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예, 이러고 dragoon 기 또 나오고 있고, two gate에 자, 사이버네틱스 코어와 그 아둔이 올라오고 있죠. 예, 사이버네틱스 코어 업그레이드가 돌아오고 있는 자, 하늘 선수입니다. 하늘 선수. 예, 이러면서 dragoon이 지금 또 자, 한 마리가 한쪽으로 가고 있는데 약간 계속 튕기는 부분, 예, 이런 부분들은 갑자기 튕기면은 방이 다시 열리니까, 예, 여러분들 다시 오셔가지고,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또 탱크 한 개 marine 4기 자, 출발하고 있고 dragoon 2기입니다. Dragoon 2기. Two fac에서 예, 염보성 선수가 가스 조절할 때 앞마당을 준비하는 줄 알았는데 two fac을 준비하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하늘 선수에게 지금. 네. 자, 그래서 marine 4기와 탱크 1기, vulture 1기까지 자, 갑니다. 가요, 지금. 자, 어쨌든 그 중요한 거는 이 병력들이 자, two fac이라는 걸 하늘 선수 자, two gate로 앞서, 아, 이거는 build가 이렇게 되면은 하늘이 좋아요. Two fac에서 나오는 병력을 어쨌든 dark templar 나오기 때문에 two fac으로는 승부 보기가 힘들고, 염보성 선수는 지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two factory에 이 병력들이 갈 때쯤이면 dark가 나오고 있고, dark는 자, 어찌됐든 역대박 유도를 하러 dragoon 한 마리 가고 있고, dragoon 자, 현재 3기입니다. Dragoon 3기. 자, 어쨌든 그러면서 예, 김우진님께서 스캉이 암슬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또 vulture 한 기는 지금 자, 이쪽으로 들어, 아이고, 이걸 또 보여주네요. 이러면은 염보성 선수가 그냥 갔으면 모르겠는데, 자, 이걸 어쨌든 상황을 볼 수 있다면은 이거는 자, 굉장히 타격이 큰데 probe 컨트롤로 최대한 가리고 있는 하늘 선수거든요. 자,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염보성 선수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이제 보죠. 이제 보죠.
예, 봤습니다. 봤으면 이제 마인들 받고 그냥 앞마당 멀티를 준비한다던가, 예, 이 다크가 올 걸 이제 대비를 하겠죠. 이러면서 로보틱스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자, two factory를 했는데, 자, 아니면 다크가 나오기 전에 조금이라도 전진을 해보겠다라는 건가요? 염보성 선수 병력 돌리고 있고, 나오는 vulture로는 마인들 깔고 맞고, 이 나가는 병력들은 피해를 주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건가요, 지금? 네. 자, 이러면서 지금 vulture와 이러면서 탱크들, 마린들까지 끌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vulture들 또 내려오고 있고요, 지금. 자, 앞마당 멀티는 아직 준비 안 상태에서 two fac에 스캔까지 달고 염보성 선수 병력 돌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상대방이 자, dark templar를 셔틀을 이용해서 쓰겠다라는 건지 하늘 선수 어쨌든 걸리자마자 dark templar 뽑아놓고 아직 가지는 않는 상태예요. 어차피 방어가 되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예, 자, 이러면서 지금 자, vulture와 탱크들 마린까지인데 지금 스캔 뿌리면서 다크 한 마리 잡습니다. 자, vulture 탱크, 자, 앞마당에 마인들 깔면서 슬금슬금 오는데요. 다크 한 마리 있습니다. 자, 다크 한 마리 있는데 vulture 탱크 역대박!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은 염보성 선수가 생각 판단력이 조금, 예, 이렇게 되면은 염보성 선수 그래도 dragoon, 오우, 그래도 마인으로 많이 잡았어요. 예상외의 재미를 봤어요 지금. 자, vulture 한기, dragoon 두 기까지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vulture 한 기는 미네랄 뒤에 돌고 vulture 네 기까지 또 옵니다. 마인들 깔아주기 시작합니다. 마인들 깔아주기 시작하면서 자, 이쪽 미네랄 뒤에 vulture 한 기 잡혀 지금. 자, vulture 네 기들은 마인들을 깔아주기 시작하는데, 자, 염보성 선수 어찌됐든 그 dragoon들, 탱크들이 가득 터지면서 자, 어쨌든 vulture밖에 안 남은 상황이긴 한데, 어유, 하늘 선수 마인을 유도합니다. 마인을. 자, 마인을 좀씩, 아우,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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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자, 여러분 dragoon이 내리니까 vulture들은 그대로 빼고 있고, 자, probe 한기 돌아와서 상대방의 two fac 상황과 앞마당 멀티 올라가는 것까지 하늘 선수가 확인을 해요 지금. 자, 그래도 마인드 깔리는데, 어이구, 난리 나죠, 난리 나죠 지금. 예, vulture 3기. 자, 이러면서 지금 two gate에 어쨌든 그 셔틀 한 개 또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셔틀. 그러면서 지금 dark templar 한 개씩 내리면서 자, 마인들을 예, 지금 그 안 잡히고 데미지 안 보고 잡을 수 있는 방법을 계속적으로 하는 선수가 dragoon이 언덕에서 쏘고, 예, 다크 한 번씩 떨구면서 마인들에게 지금 어우, 예, 조심해야 돼요. 근데 마린 한 개 탱크 한 개 또 오고 있습니다. 또 오고 있고, 자, 셔틀은 이제 이동하기 시작해요. 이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자, 셔틀 이제 이동하기 시작하는데, 자, SCV까지 지금 탱크들까지 자, 나오기 시작한 염보성. 여기서 앞마당을 어쨌든 쪼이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셔틀은 자, 다크를 태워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아이스타 PC컴이냐? 거기서 안 산다 씨바라. 예, 이거 아이스타 PC물이 아니라 제가 용산에서 그냥 아무데나 가서 최저가로 뽑은 컴퓨터입니다. 예, 아이스타 PC몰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스타 PC몰 스폰을 받고 CV를 지금 vulture 지금 vulture 탱크도 오는데, 자, 푸시 지금 네. 자, 이러면서 지금 넥서스를 압박을 가해주고 있는데, 자, 탱크 한기. 자, 그러면서 지금 탱크 한기와 vulture 한기가 이러면서 넥서스를 압박을 가해주고 있는데, 이거 깨지면은, 자, 깨지면 이거 타격 가는 거예요 지금. 아, 하늘 선수, 예, 뭔가 그 초반에 본 것까진 좋았는데 그 이후로가 지금은 약간, 예, 좀 아쉬운 그런 셔틀 안 잡혔어, 셔틀 안 잡혔어요. 자, 아직까지 셔틀이 살아있는데 지금 위에 탱크 두 개는 그냥 빼고 있습니다. 예, 오히려 지금 자, 리버한기 버퍼링이 왜 심한지 난 모르겠는데, 예, 왜 이렇게 심하지? 아마 아프리카 자체적인 문제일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버퍼링이 걸리는 거는, 예, 아프리카의 그 자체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자, 그래서 염보성 vulture 두 기 돌리는데 셔틀까지 움직이고 있고, 자, vulture 두 기는 센터 쪽으로 돕니다. 센터 쪽으로 돌아요. 자, 이러면서 지금 또 vulture 두 기가 계속적으로 지금 돌아주면서 마인드 깔아주고 있고, 자, zealot들이 있긴 합니다만, 자, vulture 두 기로, 자, 이러면서 zealot 한 기를, 예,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셔틀 한 마리 가는데, 아, 스캔 풀어지고 있고, 이쪽은 뭐 정확히 리버 셔틀 어디 들어갈 그 틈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염보성 선수가 앞마당 어찌든 잘 돌리고 있고, 그 하늘 선수는 앞마당 이제 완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 이거는 지금 뭐 분위기로 봐서는 자, 하늘 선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아, 염보성 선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뭐 그럴 수도 있죠. 쥐야 혼난다 오빠한테. 자, vulture 두기 마인드 깔아주기 시작하고요 지금.
자, 어떤 분이 주인님 시력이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기무치 야메뜨님께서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또 dragoon들은 미리미리 마인 제거를 해주고 있고, 스타포레버님에서 10개 감사드리고요. 자, 셔틀이 지금, 자, 터렛들이 있기 때문에 어디 들어갈 틈이 없고, 오히려 그 테란이 나오는, 자, 이 병력들을 어떤 식으로 막을지 command 하나 더 올라가고 있는 염보성 선수예요. 예, 이런 식으로 마인만 깔아주고, 자, 마인 제거를 해주고 있는 하늘 선수. 자, 주의 스티커 한 개. 오, 웬일이야? 주야, 스티커 한 개 고맙다. 웬일이야, 주야. 자, dragoon 6기가 이제 옵저버랑 또 이렇게, 자, 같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러면서 지금, 예, 마인들 제거하면서 슬그머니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소니가 넌 여자친구 만날 시간에도 일해야 되는 얼굴인데 이제부터 데이트도 하지 말고 일해라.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보라스님 스티커 한 개, 준호TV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벌써 두 기가 지금, 자, 어찐 이러면서 다시 한번 돌고 있는 염보성이 좀 안전하게 하고 있어요. 예, 조금 확실하게 지금 유리하게 가는 부분은 분명히 있고, 예지뜰님께서 스티커 감사합니다. 이 유리하게 가는 경기의 분위기를 지금 염보성은, 자, vulture 두기 또 돌리는데 dragoon들이 있죠. 하지만 vulture, 자, vulture 잡힙니다. vulture 잡혀요. 자, 분명한 건 그 염보성 선수가, 예, 확실히 그 유리한 게임에서 언제 타이밍을 치고 가는데, 자, 옵저버 잡고, 아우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소닉 형, 아니 동생, 지금까지 형인 줄 알았는데 88년생이라니! 셔틀 잡힙니다. 셔틀 잡혀요 지금. 네, 셔틀 잡히고, 자, 어쨌든 zealot 한 개 있지만 바로 이렇게 또 탱크로 잡아줍니다. 전상웅님 스티커 감사드리고요. 자, 승자조로 가기 위한 이 두 선수의 자존심 싸움 게임이 지금 하늘과 염보성 선수. 염보성은 이러면서 high templar들이 또 이렇게 셔틀에 태우고 지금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갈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추천이 2200개인데, 예, 아마 그 이제 조금 렉이 없을 거예요. 예, 이 렉이 좀 없을 거고요 지금. 자, 벌써 두기. 예, 이제 렉이 없어졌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또 옵저버 한 마리가 올라오고 있죠 지금. vulture까지 이러면서 탱크, 예, 이러면서 지금 또 병이 또 5팩에, 자, 이쪽 3시 멀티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염보성 선수죠. 예, 이제 괜찮을 겁니다. 제가 방금 전에 야동 다운받던 거 다 다운받았기 때문에, 예, 이제 괜찮아질 거예요. 네. 자, 그래서 벌써 3기.
시즈 모드를 하고. 자, 아, 올려야겠다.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오늘? 심하네 오늘. 예, 뭔가 오늘 뭐 하는 것 같은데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자, BJ 소신님 5개 감사합니다. 자, 벌써 골리앗들이 01업 업그레이드까지 되어 있는데 하늘수가 들어오죠. 자, 들어오는데 셔틀부터 골리앗들 셔틀부터 잡아주는데 스톰은 뿌려집니다. 스톰은 뿌려. 와우! 하늘 시원시원하게 병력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네. 자, zealot과 dragoon들 들어오고 있고 high templar storm이 뿌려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러면서 zealot dragoon들. 자, 어쨌든 이러면서 탱크들 잡아주면서 하늘 선수 염보성이 방어만 했는데도 하늘이 이거 뚫어낸다라는 건 진짜 아까 그 불리한 상황에서 야, 이렇게 만들어낸다라는 건 정말 대박인데요, 하늘 선수. 와, 말이 됩니까? GG가 나옵니다. 자, 하늘 선수가 승자조로 올라가고 염보성 선수 완전히 당황할 것 같아요, 지금. 자, 여러분, 그 재부팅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예, 지금 경기 시작 전에 그 컴퓨터 재부팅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예, 재부팅 한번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